출동. 메추리 오남매 출동이다.
메추리 오남매는 지구를 지키는 수호천사이다.
지금 얼마나 남았어?
나이, 국적, 성별은 알 수 없으며 메추리, 직박구리, 청두루미, 찌르레기, 알락꼬마리, 요도꼬 등 총 5마리의 메추리로 구성되어 있다고 한다.
직박구리, 찌르레기, 자, 이제 회의를 시작하겠다.
어디선가 누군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거의 곧바로 출동하여 지구의 평화를 지켜준다고 전해진다.
지금 얼마나 남았어?
일단 내비는 36분이라고 뜨긴 하는데 퇴근.
출동. 메추리 오남매.
메추리 오남매는 메추리, 직박구리, 청두루미, 찌르레기, 크낙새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다들 모였니? 예. 메추리, 예. 직박구리, 예. 청두루미, 예. 찌르레기, 크낙새. 크낙새 아직 도착 안 했나? <laughs> 아, 뭐야? 크낙새한테 무슨 일 생긴 거야? 박사님, 크낙새
최근 크낙새가 멸종되는 바람에
멸종됐습니다.
출동.
메추리 사남매가 되었었다고 한다.
메추리 사남매.
하지만 최근 알꼬마리 라꼬도미코가 새로 들어오게 되어 다시 메추리 오남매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해진다.
자, 오늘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다. 인사하도록. 아니야, 내 이름은 알락꼬리 꼬마도요라고. 반갑다, 알락꼬마리 요도꼬. 나는 메추리야. 알락꼬마리 요도꼬가 아니라 알락꼬리 꼬마도요야. 앞으로 잘 지내보자, 알꼬마리 라코도미코. 나도 직박구리야. 알꼬마리 라코도미코가 아니라 나는 알락꼬리 꼬마도요야.
방해만 되지 말라고 알리올리오.
알리올리오가 아니라
어려운 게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봐.
알락꼬리 꼬마.
요코하마 스탄코비치.
앞으로 많은 활약 기대하겠네. 도요토미 히데요시. 출동. 메추리 오남매.
메추리 오남매는 박사님의 호출을 통해 출동을 한다고 한다. 이동수단은 자동차이며 차종은 2022년형 All New 아반떼로 추정된다. 대한민국의 특성상 퇴근 시간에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다 보니 멤버들 사이에서는 퇴근 시간에 올림픽대로를 타느냐
그러니까 올림픽대로 타지 말고 차라리 서강대교 쪽으로 빠지라니까.
아니, 사람들이 서강대교로도 퇴근 안 하는 거 아니잖아.
서강대교를 타느냐를 놓고 갈등이 빚어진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내비가 여기로 가래.
아, 답답하네 진짜. 내비가 낭떠러지로 가라고 하면.
네, 박사님.
지금 어디야? 가고 있어요. 올림픽대로입니다.
아니, 퇴근 시간에 올림픽대로를 타면 어떡해?
아니, 내비가 여기로 가라잖아요.
출동. 메추리 오남매.
메추리 오남매는 아이돌처럼 5명이서 단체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 함께 살면서 서로 다투거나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마련된 것이 바로 긴급소집 버튼인데, 메추리 오남매가 긴급소집 버튼을 사용한 사례로는 현재까지 비요뜨 도난 사건뿐이라고 한다.
사이코메트리가 이런 곳에도 쓸 수 있다는 게 참
범인을 추정할 수 없어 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한 해당 사건은 직박구리의 양심선언을 통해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다고 전해진다.
우리가 아니라 알락꼬리.
직박구리 너도 먹을 거야?
아, 나 아까 비요뜨 먹어서 그렇게 배 안 고. 출동. 메추리 오남매.
메추리 오남매는 긴급 전화 수신을 위해 메추리 워치를 착용한다고 한다. 하지만 본래의 목적과는 다르게 메추리 워치는 주로 소액결제를 하는데 이용된다고 전해진다.
아니, 너희들 왜 자꾸 메추리 워치로 소액 결제하는 거야?
메추리 워치의 소액결제 사용 내역을 살펴보면
원신 이거 뭐야? 11월 8일 원신 86,000원, 11월 14일 또 원신, 그 다음 11월 16일 우마무스메 92,000원. 이거는 뭐야?
블루 아카이브 44,000원 등이 있다고 한다.
44,000원. 이것도 뭐냐고 이 새끼야! 박사님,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저희 지원금이 턱없이 부족한. 출동. 메추리 오남매.
최근 메추리 오남매 세계관의 메인 빌런인 백작과 그의 따까리 고블린이 점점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고 한다. 최근 고블린이 히어로 마이너 갤러리에
히어로 마이너 갤러리에다가 나 메추리 초등학교 동창인데 걔 초등학교 때부터 코딱지 먹는 걸로 유명했음. 그것 때문에 왕따 당하고 전학 가서 그 이후로는 소식 없는데 히어로 활동하고 있대서 찾아봤는데 딱 이목구비 보고 알겠더라.
라며 메추리를 저격했다고 한다. 해당 글은 추천도 무려 6개나 받았다고 하는데, 메추리 오남매는 이에 대한 댓글을 손수 달아주었다고 한다.
이거 볼까요? 아이디 이응 이응 느금.
출동 메추리 오남매.
뿐만 아니라 고블린은 메추리 오남매의 집 주소를 털어서 그들의 택배마저 훔쳐오는 악랄함을 보여주었는데, 하필 직박구리가 반품하려고 내놓은 고블린이 열어보면 폭발하는 폭탄을 훔쳐간 덕분에 백작과 고블린은 최근
그러면 내가 아까 반품하려고 내놓은 거 고블린이 열어보면 그래.
멍청한 매출은 없어.
출동 메추리 오남매.
200에 30짜리 원룸으로 이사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
옵션이라고 하는데 바로 부동산에 전화해볼까요?
그래. 출동 메추리 오남매.
메추리 오남매는 최근 대한민국 월드컵 경기가 한창인 시간에도 출동을 했었다고 한다.
박사님이다. 네, 박사님.
메추리 오남매는 그날 월드컵 경기를 시청하기 위해 어그로 없이 악당들을 물리친 것으로 화제가 되었다고 하는데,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아직 0대 0이야.
다행이다. 아직 전반전도 안 끝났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순수하게 점유율로만 따졌을 때. 아우 진짜 미치.
월드컵 시청을 위해 1분 1초가 급한 상황에서도 일반 시민들에게만큼은 세상 sweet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전해진다.
출동 메추리 오남매.
메추리 오남매는 현재 장삐쭈 채널에서 활발하게 업로드되고 있지만 간간히 보이는 댓글 중 장삐쭈가 벌인 캐릭터 모임, 줄여서 장버캐모에 조만간 들어가 버리는 거 아니냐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한다. 물론 아직까지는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메추리 오남매이지만 또 언제 다른 시리즈들처럼 신병에게 짓밟혀 장버캐모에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똥줄이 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여진다. 아무튼 현재까지는 왕성한 활동을 통해 지구의 평화를 지키고 있는 메추리 오남매가 크낙새처럼 멸종하지 않고 열심히 버텨주길 간절히 바래본다.
구례일동 신영상가 골목은 이제 내 거다. 저기 있다! 왔구나 매출이. 개새끼, 진짜 그냥. 야, 빨리 가자.
저기 저 사진 좀.
왜요?
뒤로 좀만 더 가봐. 뒤로 좀만 더. 찍어요. 하나, 둘.
출동 메추리 오남매.